할렐루야. 오늘 특새 금요일 시간 특새로 마지막이죠. 오늘 기도는 시편 51편인데 오늘 핵심만 우리가 기도하겠습니다. 시편 51편의 9절서부터 13절까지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 자, 시편 51편 9절입니다. 주의 얼굴을 내 죄에서 돌이키시고 내 모든 죄악을 지워 주소서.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그리하면 내가 범죄자에게 주의 도를 가르치리니 죄인들이 주께 돌아오리다. 아멘. 자, 오늘 찬송은요 368장 368장입니다. 368장 1절만 부르겠습니다. 1절, 5절로 부르겠습니다. 예, 5절. 내 마음에 임하신 주의 성령 늘 계실 줄 믿습니다. 그 은사를 나에게 부어주사 주 섬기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아멘. 자, 오늘 기적의 현장은 사도행전 3장입니다. 사도행전 3장 첫 기적인데요. 사도시대의 첫 기적인데 사도행전 3장 1절로 여러분 그 10절까지입니다. 다 여셨죠? 3장 1절 읽습니다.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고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아멘. 자, 베드로와 요한의 승리입니다. 어려서부터 서지 못한 사람이 치료받은 사건입니다. 여러분, 오늘 그 내용은요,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그 베드로와 요한이 성령이 충만한 가운데 오후 3시쯤 이제 기도 시간에 기도하러 성전에 들어가는데, 그날따라 그 성전 미문가에 앉아있는, 나면서부터 앉아있는 그 불쌍한 거린이 불쌍히 보인 겁니다. 갑자기 그 영혼이 불쌍히 보인 거죠. 뭐 육체적 조건보다도 영혼이 불쌍해요. 그래서 그에게 주목하라 하고 성령의 감동 주는 대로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했더니 그 그 서보지 못한 사람이 그 자리에서 서고 일어나는 겁니다. 이 일로 인하여 정말 사람들은 놀라고 또 그 거리는 서지 못한 사람은 이제 걸으며 뛰며 성전으로 들어가서 주님께 사도들과 함께 찬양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몇 가지 생각할 것이 앉고 서지 못한 사람 보세요. 이게 인간의 실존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사람은 성전이 뭔지도 모르고요. 성전에 사람이 왜 가는지도 모르고요. 관심 없습니다. 자기 신세가 너무 안타깝고 딱하니까. 그죠? 사람들이 많이 들락거리는 것인가? 거기 가면 좀 더 그 접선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많으니까 사람들이 매달아 거기다 둔 것뿐입니다. 그런 오직 그 사람들이 돈 주는 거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자, 우리가 비유적으로 이러한 그 삶을 살지 않나 싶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형편에서 우리가 할 일만 가지고 그저 애쓰고 애쓰지만은 정말 그것이 나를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과 무슨 관계가 있는지 생각할 여지도 없고 생각할 정말 우린 여력이 없지 않나 싶어요. 예. 아무리 우리가 세상의 일을 한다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과 그 섭리와 관련이 안 되면 그 앉아서 일어나지 못한 사람 꼴이 되지 않겠습니까? 연명하고 그저 남이 그냥 던져주는 동전 몇 푼으로 그저 하루하루 살아가는 인생, 비참하기 짝이 없죠. 자, 베드로와 요한은 기도의 사람입니다. 예, 참 우리가 기도도 오늘 보니까 제9시 기도 시간에, 자, 9시 기도 시간은요 오후 3시가 됩니다. 우리 시간으로 6시간 이렇게 하면은, 자, 그러니 기도 시간에 기도를 정해놓고 기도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 시간을 뭐 원할 때 기도하고 항상 기도 안 되지만 정해놓고 기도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 기도가 습성이 됩니다. 나는 아침에 일어나면 반드시 기도한다. 나는 회사 가면 출근하기 전에, 일하기 전에 커피 브레이크에 내가 15분을 기도한다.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좋은 습관은 천성과 같아서 우리가 이런 것은 억지로라도 힘써서 해야 됩니다. 새벽 기도도요. 여러분 어떤 분이 새벽 기도 왔다가 뭐 출근하고 뭐 정신이 없어가지고 그다음에 뭐 일도 못하고 아주 힘들었다 그래요. 한 2주간만 견디면 새벽 기도 체질화됩니다. 예. 자, 그래서 하여튼 좋은 것을 습관을 갖을 때 기도하는 습관을 여러분, 예수님도 습관을 쫓아 새벽 미명에 산에 가셨다고 그랬어요. 뭐하러? 아버지께 기도하러. 자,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데요. 그러니까 뭐 어떤 때 특별한 목적으로 그저 특별하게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매일 매일 가랑비에 옷이 젖는다고 그러죠. 매일 매일 정한 시간에 기도하고 기도하고 기도하다. 예, 시몬과 안나스도 매일 성전에 출입하다가 어느 날 예수님, 탄생하신 예수님을 예언대로 보고 안았습니다. 일상의 은혜가 중요하고요. 일상의 경건 생활이 참 중요합니다. 예. 자, 그러면서 그 베드로가 오늘 그 성령의 감동 주는 대로 그 낮이 나면서부터 안 서지 못한 자를 이제 고쳤는데 거기 우리가 주목할 것이 그거죠. 예. 6절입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왜 사도가 무슨 돈이 있어요? 예? 성도들이 헌금한 걸 가지고 그저 그가 사도직을 수행할 뿐인데, 예. 그러니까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지금 거린이 원하는 건 은과 금이거든요. 그게 뭐 딱하지요. 은과 금은 없거니와. 이건 내 사정은 이렇지만은 그 다음은 뭐예요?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내게 있는 게 뭐예요? 이것이라고 그랬어요. 이것이 뭐예요? 뭐냐 그러니까 보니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그것은 천지를 지으신 이름, 천지를 심판할 이름, 천지간의 하나님의 말씀을 이 땅에 실행하는 이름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나님은 주님께 순종하여 말씀을 선포한 자의 말을 수행하셨고 집행하신 거죠. 그러니 일어나 걸으라 하니까 창조의 하나님이, 구속의 하나님이 사랑하는 종의 선언을 통해서 말씀의 그런 효능이 나타나고 능력이 드러나서 그 천생 불구자로 태어났지만 그 순간 하나님의 창조의 그 회복의 역사가 나타난 거죠. 그래서 그가 일어나서 뛰어서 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하나님을 찬양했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자, 정말 하나님이 나타나실 때 하나님의 기적이 보여지는 겁니다. 예, 못 걷던 자가 걷는 것, 또 못 보던 자가 보는 것, 또 죄인과 또 심판 가운데 사는 자들의 예수님으로 영생 얻은 것, 다 기적인데요. 기적 아닌 게 없죠. 하나님이 하는 것은 우리의 상식을 넘어가는 것이고 우리의 판단을 초월하는 것이기 때문에 다 기적입니다. 예? 우리가 지금 예수 믿고 이 새벽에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게 기적이 아닙니까? 예? 예.
자, 그래서 그 은혜는 정말 세상의 말로는 기적입니다. 은혜가 은혜인 것은 기적이죠. 자, 그런데 이제 변화를 봅시다. 변화를 보면은, 자, 이 거리는 앉아서 평생 정말 끝까지 몸을 못 움직일 때까지 거기 사람이 갔다 나면 하루 몇 푼의 동전을 얻어서 연명하고 사는 신세입니다. 자, 그러나 그날 하나님의 종을 통하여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고 이제 그는 발이 펴졌고 뛰었고 성전으로 들어가며 하나님을 찬미했습니다. 인생이 얼마나 달라졌을까요? 180도 달라지죠. 구걸하는 인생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인생으로 달라졌고요. 남의 도움만 요청하던 사람이 이제 남을 도와주는 사람, 전도자가 됐을 것입니다. 어떻게 자기가 받은 은혜를 그냥 가지고 있겠습니까? 전하고 또 나눴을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오늘 생각할 것은 예수님의 이름의 능력을 믿고 그 이름을 존귀하게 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람을 쓰십니다. 예? 우리는 순종하고 하나님은 역사한다. 예, 오늘 이 아침 여러분이 무슨 병이든지 지금 기도할 테니까 여러분이 아픈 데도 손을 얹으세요. 자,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하나님, 주여, 이 아침에 말씀을 듣고 베드로와 요한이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하여 평생 걷지 못한 자들을 하나님의 감동 주는 대로 선포하여 거리는 이제 뛰었고 또 앉은 자는 섰고 주님을 찬미했습니다. 오늘 아침에도 믿음으로 나와 기도하는 종들을 지금 아픈데 손을 얹었습니다. 머리 두통으로 힘듭니다. 또 가슴이 늘 답답합니다. 또 불면증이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든 아픈 부위에 손을 얹었으니 주님은 그 사정을 아시는 줄 믿습니다. 그 병을 보시는 줄 믿습니다. 손을 얹은 즉 주님께서 그 손에 당신의 손을 얹으시고 예수의 이름으로 그 통증들은 떠나가고 그 불면증도 떠나가고 또 허리가 아파 허리에 손을 대고 기도합니다. 주여, 예수의 이름으로 허리병은 도망갈지어다. 머리 위에서도 발끝까지 모든 병이 예수 이름으로 저주받고 쫓겨 나갈지어다. 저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나음을 입었도다. 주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모든 무릎, 관절, 골수 예수 이름으로 다 원상대로 회복될지어다. 오늘 또 고명한 그 병까지도 주님은 보시고 아시지 않습니까? 예수 이름으로 모든 병은 저주받고 떠나갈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이제는 성부, 성자, 성령의 은혜와 진리와 평강이 오늘 이 아침 기도하는 모든 종들 위에, 또한 그 가족 위에, 또 병석에서 주의 은혜를 특별히 구하는 모든 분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